제가 요거는 많이 저기 개인 질문군 들어오면 제가 많이 답변하는 내용인데요. 혹시 1차, 2차가 이렇게 자기가 생각해도 완벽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1차만 해야 될지 아니면 동차를 가도 될지 완벽하지 않고, 그리고 최소한의 결과물 1차를 갖다가 집에든 자기 자신한테 선물하고 싶은데 올해 말에 동차가 되면 더 좋겠지만 그런 분들한테는 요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제 사실 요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를 못하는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답변을 드리면 일단 1차는 가져가시고 2차는 저는 공법하고 중개 두 개 잡으라 그래요. 그러니까 공시세법은 나중에 어쨌든 나중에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6일을 갖다가 다 채워서 공부할 만큼의 1차 점수가 나오지는 않는데 그래도 동차를 가야 되겠다면 그 두 과목을 못 잡으시면 나중에는 2차는 승부를 못 보세요. 공시세법은 어떻게 요행을 좀 바랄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뭐 특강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그래서 중개사법은 어쨌든 고득점에 나야 되는 과목이고 공법은 과락을 내야 되는 과목이니까 6과목을 한꺼번에 오픈하기 힘드시는 상황이라면 저는 1차 두 과목에 조금 더 시간 배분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혹시 동차는 꼭 합격해야 되겠는데 혹시 2차를 갔다가 4과목 한꺼번에 시작하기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공법 중개 이렇게 4과목 정도를 잡아서 가시다가 1차 점수를 한번 보시면서 2차를 어떻게 도모할지 아니면 잠깐 이제 올해는 1차 말지를 판단해 보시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 친인척들한테는 그런 방법을 개인적으로 <laughs> 권합니다. 개인적으로 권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기에는 이 말이 맞아요. 지금 시기에는. 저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한마디만 더 드리면 2차를 정말 포기해야 되겠다, 못하겠다 이렇게 한다면 저는 8월 말이라고 봐요. 8월 말. 그럼 9월, 10월에 그동안 공부해왔기 때문에 1차 집중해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영 2차를 포기한다면 지금부터 포기하는 건 아니에요. 포기한다면 9월 초, 8월 말.